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절로 12절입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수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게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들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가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사랑의 주님, 부활의 주님, 오늘도 참으로 귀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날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눌 때에 성령이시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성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방박사가 머나먼 곳에서 아기 예수께 경배하기 위하여 올 때에 별들이 그들의 앞길을 인도했습니다. 만약 별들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동방박사가 예수님 만나 뵙고 또 예물을 드릴 수 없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별들이 있었다 할지라도 그들이 순수한 믿음으로 주님을 찾고 경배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노아는 120년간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방주를 준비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우리 인생길에서 이러한 동방박사의 모습을 보면서 적용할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자 하나님 영광에 하여 살아가고자 할 때에 유혹과 또 동방박사들이 산을 넘고 또 강을 건너서 별을 보고 따라올 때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도 그러한 고난과 어려움과 유혹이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순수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간다고 한다면 그 별이 동방박사를 인도했던 것처럼 우리들의 앞길을 이끌어 주시는 성령께서 우리의 길을 이끌어 주셔서 주님께 온전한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동방박사들의 모습처럼 그러한 귀한 은혜의 만남을, 예수님을 뵙는, 아기 예수께 경배하는 그러한 은혜의 시간을 반드시 맞게 해 주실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러한 가운데에 우리의 인생은 속히 왔다가 속히 가는 그러한 짧은 인생이라 할지라도, 또 우리의 인생길에 어려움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그 어려움도 갚음이 되고도 남을 만한 그러한 감동의 순간으로 우리는 감사로 고백하게 될 것이고, 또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또 우리 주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복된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 그러한 믿음으로 우리가 아기 예수 오신 날을 기다리고 또 그렇게 주님을 맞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귀한 경험을 이번 강림절에 하실 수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의 주님, 오늘도 참으로 귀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날을 저희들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의 인생 속에 오늘 동방박사들이 마침내 아기 예수께 만나 뵙고 경배를 올렸던 것처럼 그들에게 환경적인 어려움과 또 헤롯의 방해가 있었음에도 우리 주님께 나와 영광을 돌려드렸던 것처럼 저희들도 인생의 삶 속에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러한 복된 역사, 아기 예수님과 또 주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아기 예수님을 뵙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러한 감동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이 강림절을 우리가 그러한 가운데 보낼 수 있도록, 그래서 성탄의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참으로 귀하고 복되고 좋은 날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남은 시간 복된 시간 되시기를 바라고 또 오늘 하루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승리!